매일매일 꾸준하게 운동을 하면 어느 정도나 좀 젊어질 수 있을까요?
남자분들은 본인 나이에 한 살, 여성분들은 거의 살 정도 더 젊어질 수 있다고 얘기를 해요.
백 세 시대를 살려면은 백 년 쓸 몸을 만들어야 하는데, 자, 어떻게 하면 백 년 쓸 건강한 몸을 만들 수 있는지 그 비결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백 세 시대라고 많이 이야기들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백 세 시대에도 건강하고 튼튼하게 잘 지내는 것이 중요한데, 이게 나이가 드시면서 사십 대, 오십 대 넘어가시면 점점 점점 몸에 퇴화가 오게 되고 노화가 진행되잖아요. 그래서 백 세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는 몸 만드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네, 정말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이미 여기저기 막 쑤시고 아파서 사람들한테 난 이미 육십 대야 <laughs> 이런 얘기 정말 많이 하거든요. 이게 생체 나이와 실제 나이를 일치시키게 하기 위한 노력도 아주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십 대, 이십 대 때는 사실 비슷한 나이면은 비슷한 생체 나이를 갖게 되거든요.
음.
하지만 이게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점점 갈수록 관리하시는 분과 관리 안 하시는 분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게 되세요.
나는 정말 이런 얘기 들으면 전 좀 무섭거든요. 오십 대 이후에 제 모습이 어떻게 달라질지 궁금하기도 하고 굉장히 두렵거든요. 이 생체 나이는 어, 지금의 자신의 생활을 그대로 반영하는 거울과 같아서 어, 생활 습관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어, 생체 나이는 천차만별 달라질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그 노화의 주범이라고 하는 콜레스테롤 덩어리, 활성산소를 만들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방금 말씀 잘 해주셨어요. 그래서 콜레스테롤이라든지 활성산소를 잘 컨트롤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우리가 젊고 건강할 때는 멜라토닌이나 글루타치온과 같이 몸에서 자연적으로 생겨나는 항산화 물질 때문에 그런 것들이 예방이 되지만, 나이가 점점 들어갈수록 활성산소 때문에 피부나 몸의 세포들이 손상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막아주시는 것들이 우리가 건강하게 백 세 시대를 사는 그런 지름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항산화 습관을 만드는 것이 바로 꾸준한 운동이라고 들었어요. 운동이 바로 생체 나이를 줄여주는 가장 강력한 방법이라고 하는데 이거 맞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근데 운동이라고 생각하면은 되게 힘들다 생각하시잖아요. 너무 이걸 과하게 하게 되면 일이 돼버립니다. 내 몸을 너무 힘들게 돼버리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본인이 평상시에 운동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계단 한 계단 차근차근 진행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네.
그리고 본인이 운동을 잘 하시는 분이면 부상의 위험을 주의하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다치게 되시면 엄청 고생하시기 때문에 그런 것들 조심하시면은 우리가 건강 운동을 통해서 잘 극복하실 수 있고, 그다음에 운동 말고 뭐 산책이나 휴식이나 명상 같은 다양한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잘 관리해 주시는 것도 방법이 되실 수가 있겠습니다.
좀 추상적인 질문일 수도 있는데 매일매일 꾸준하게 운동을 하면 어느 정도나 좀 젊어질 수 있을까요?
보통 운동을 꾸준히 하시는 분들을 연구에 따르면 남자분들은 본인 나이에 한 여덟 살, 여성분들은 거의 아홉 살 정도 더 젊어질 수 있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적당하고 본인에 맞는 운동을 꾸준하게 잘 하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음.
뭐 걷기나 수영이나 계단 오르기나 이런 것들을 꾸준하게 하시면 어, 우리 몸에 도움이 되는데, 특히 심장 박동수 약간 두근두근할 정도로 약간 땀이 나실 정도로 운동을 하시는 게 우리 몸에 좋은 산소도 공급하고 영양물질도 공급하면서 우리 몸을 원활하게 해주고요. 우리가 숨을 쉬는 폐활량 그리고 근력 이런 것들을 잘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시는 게 운동이기 때문에 특히 갱년기 넘어가실 때 우리가 우울하거나 이런 정신적인 스트레스도 운동을 통해서 해소되시는 부분이 많으세요. 그래서 이런 운동들을 잘 하시는 것이 중요할 수 있겠습니다.
음. 네, 매일매일 꾸준히 오늘부터 실천을 해봐야겠네요. 그 생체 나이를 높이는 강력한 주범이 바로 스트레스라고 하는데요. 스트레스가 노화를 앞당기는 가장 큰 적이겠죠?
네, 맞습니다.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그게 얼굴뿐만 아니라 전신에 영향을 미치게 되거든요. 특히 가족의 죽음이라든지 뭐 직장을 잃거나 여러 가지 그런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의 노화가 더 빨리 진행된다고 볼 수 있어요.
음.
그래서 마음의 건강이 곧 몸의 건강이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마음의 스트레스도 줄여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 이렇게 백 년 쓸 건강한 몸을 만들기 위해서는 매일매일 꾸준한 운동을 해야 할 텐데 그렇다면 어떤 운동이 효과적일까요?
저는 두 가지 말씀드려요. 집에서도 간단하게 하실 수 있는 운동을 만들어라. 그리고 밖에서도 하실 수 있는 운동을 만들어라. 이렇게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요. 또 한 가지는 근력 운동도 같이 하시면서 또 유산소 운동도 같이 하셔라. 어, 근력 운동을 말씀드리는 거는 우리가 근육의 힘이 점점 떨어지면 힘이 점점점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일상생활 할 때 내가 옷 입거나 뭐 걸어 다니거나 이런 것에 문제가 없지만 내가 운동을 점점 하지 않으시면 점점 나이가 들수록 일상적인 부분에서 근력이 떨어진다고 느끼실 거예요.
맞아요. 음.
그리고 근력이 튼튼해야 우리 뼈, 뼈나 이런 데도 튼튼하기 때문에 뭐 골절이라든지 여러 가지 부상에부터 어, 안전하실 수 있고, 허리 통증, 관절 통증 있으신 분들 많으신데 근력이 튼튼할수록 그런 통증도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런 얘기가 있던데요. 하체가 튼튼해야 오래 산다. 그리고 특히 이제 나이가 든 중년 이후에는 하체 근육이 좀 많아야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다는 얘기가 있던데 이거 사실인가요?
우리가 이십 대나 삼십 대에는 주로 보이기 위해서 상체 운동을 하시는 경우가 남자분들 특히 많으세요. 근데 우리가 진짜 중요한 부분은 하체 부분입니다. 우리가 건축물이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도 기초가 밑에가 튼튼해야 위에가 사실은 안전하고 멋있을 수 있거든요.
<gasps> 아, 맞아요. 어.
특히 허벅지 근육은 우리 몸에서 굉장히 두꺼웠고 큰 근육 중에 하나예요. 이쪽 근육이 튼튼해야 우리 몸의 중심도 잘 잡히고 뭐 넘어지거나 이런 부분도 예방이 되고, 또 근력이 그쪽에 풍부해야 우리 여러 가지 질병이 예방된다는 것들도 많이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음, 정말 근육이 아주 중요하다는 거는 완전 공감해요.
네.
그래서 근육 운동은 필수인 것 같아요.
네. 근육은 우리 몸을 지탱해주고 뼈도 보호해주거든요. 그래서 근육량이 줄어들면은 뼈도 약해지고 우리 몸을 유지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져요. 일상생활에서 다치기도 굉장히 쉬워지기 때문에 근육을 꼭 키워주시는 게 중요하고, 근육에서 분비되는 마이오카인이라는 성분이 있는데요. 이 물질은 염증 물질도 줄여주고 인슐린 분비도 촉진해서 우리 몸에 건강하게 해주거든요. 그래서 근육 키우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특히 고령이신 분들은 매일 할 수 있는 가벼운 운동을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무엇보다 나의 능력에 맞는, 지금 나한테 적합한 운동을 찾으시는 게 중요한데요. 집안에서 하실 수 있는 운동으로는 뭐 윗몸 일으키기나 팔굽혀펴기, 뭐 걷기 같은 운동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그것도 어려우시면 조금 더 쉽게 변형해서 시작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다만 걷기 운동은 너무 천천히 걸으시면 효과가 별로 없기 때문에 약간 땀이 나거나 또 약간 심장이 두근두근할 정도, 숨이 약간 찰 정도로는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걷기 운동을 할 때 약간 쿠션이 있는 신발이나 이런 것들 잘 선택하시고요. 그래야 무릎 같은 데 부담이 줄어서 관절에도 덜 부담이 되시고, 또 이렇게 운동을 해주시는 게 관절 건강 자체에 도움이 되시기 때문에 좋은 운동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특정 질환이 있는 분들은 운동을 하기 전에 전문가나 이제 전문의와 상담을 하는 게 좋겠죠.
네, 먼저 자신의 신체 능력이나 건강 상태를 체크해 보시는 게 중요한데요. 그래서 보통은 자신의 몸 상태가 어떤지, 그리고 관절이나 어디 안 좋은 데가 없는지를 검사나 의사의 상담을 통해서 판단하신 다음에 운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생체 나이에 관한 자료를 찾다가 제가 재미있는 자료를 하나 발견했는데요. 미국 미네소타주 의학협회가 내린 노인의 정의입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근데 정말 놀라운 게 노인의 정의에 나이가 포함되어 있지 않은 거예요. 결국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습관이나 생각이 노인을 정의하는 기준이 된다는 거죠.
네, 같은 나이여도 훨씬 젊고 건강해 보이시는 분들도 계시고 반대로 늙고 아파 보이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게 진짜 나이, 생체 나이가 굉장히 중요하다. 생체 나이가 다르면 그만큼 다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생체 나이는 실제 내 나이에서 그런 건강이나 노화 정도를 따져서 그렇게 측정하는 나이인데, 나이를 잘 측정해서 내가 더 건강하게 그렇게 사는 것이 노년기의 삶을 윤택하게 만드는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 잘못된 생활 습관을 바꾸고 운동을 생활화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혹시 아파트나 건물 올라가시거나 하실 때 계단 이용하시나요?
네.
아니면 에스컬레이터나 이런 거 이용하실까요?
아, 저는 엘리베이터를 항상 타다가 요 근래에는 따로 시간을 내서 운동을 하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평소에 운동을 하자.'라고 생각을 바꾸고 많이 걸어요.
맞습니다. 이런 작은 차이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조금 편할 수 있는 거, 하지만 내가 조금 더 힘들 수 있지만 이렇게 운동하는 거, 이거의 차이가 굉장히 중요하세요. 그래서 시간 날 때마다 산책을 하시거나 스트레칭을 하거나 아파트나 이런 데 계단 같은 거를 조금 오르시거나, 못 걷겠다 싶은 날에는 좀 버스나 지하철 같은 것들을 걸어 다니면서 이용하시는 거, 그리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말씀하신 대로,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스트레칭을 한다든지 가벼운 물 운동을 하신다든지 이런 것들이 중요하세요. 잠자리에도 바로 주무시지 마시고 팔도 한번 움직여 보시고 다리도 한번 들어보시고 하시는 운동, 그런 것들이 근력이나 여러 가지 것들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백 세 시대 인생을 함께할 내 몸을 이해하고 보살피는 동시에 건강하고 완벽하게 만들어야 하는 게 우리의 의무가 아닐까 싶습니다. 생체 나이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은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사, 그리고 충분한 휴식, 이 세 가지 실천이 백 세를 쓸 몸을 만드는 핵심이자 기둥이라는 것 우리가 다시 한번 명심해야겠네요. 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우리 젊고 활기차게 건강하게 오래 살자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힘내요 우리. 듣기만 해도 건강해지는 건강 라디오는 한국암웨이 협찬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해당 내용은 전문가의 지식과 의견에 근거한 건강정보이므로 한국암웨이의 입장과 다를 수 있습니다.